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눌 주제는 수많은 어르신들의 가슴을 시리게 만드는 참으로 서글픈 화두입니다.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이지만 늙어서 정말 그들에게 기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마 많은 부모님들의 마음을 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실은 잔혹하지만 그렇다고 침묵할 수만은 없는 노릇입니다. 만약 여러분께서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혹은 비참하지 않은 노후를 위해 어떻게 뒷배를 마련해야 할지 궁금하시다면 꼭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인생의 가장 현실적인 가족의 민낯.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흔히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건 천성이지만 자식이 효도하는 건 환경과 조건에 달렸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절대적인 진리는 아닐지라도 올해 예순이 되신 박 순자 가명 여사님은 그 말 속에 담긴 잔인한 현실을 온몸으로 겪어내셨습니다. 평생을 뼈 빠지게 일하며 자식들에게 모든 걸 바친 분이었습니다. 아이들이 걸음마를 떼고 학교에 가고 가정을 꾸릴 때까지, 그리고 손주들을 당신 손으로 직접 키워내기까지 박 여사님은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아이들이 장성하고 나면, 그리고 자신이 늙고 나면 결국 자식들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라 믿었으니까요. 당신이 자식에게 쏟은 정성만큼 아이들도 체온을 나누어 줄 거라 굳게 믿으셨던 겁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녀에게 따뜻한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병석에 누워 누군가의 손길이 절실해졌을 때 박 여사님은 깨달았습니다. 곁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 모든 걸 쥐어짜며 뒷바라지했던 자식들은 저마다의 핑계를 대며 발을 뺐습니다. 누구 하나 그녀를 위해 잠시라도 머물러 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뼈저리게 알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모든 사랑을 자식에게 쏟아부었지만 정작 사랑이 가장 필요한 순간 철저히 고립되어 버렸다는 것을요. 물 한 잔 떠다 줄 사람조차 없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다음은 박순자 여사님의 육성 고백입니다. 제 나이 올해 예순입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는 오래되었고 젊은 시절부터 인생의 쓴맛이란 쓴맛은 다 보고 살았지요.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재혼하셨는데 새어머니는 저를 남보다 못한 존재로 대했습니다. 매질 아니면 부려먹기 일쑤였으니 성인이 될 때까지 살아남은 것 자체가 기적이었죠. 간신히 가정을 꾸리고 이제 좀 사람답게 사나 싶었는데 남편이란 사람이 덜컥 먼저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저와 어린 남매만 덩그러니 남겨둔 채 삶의 무거운 짐을 오롯이 제 어깨에 지워놓고 간 겁니다. 집안에 남자가 없으니 세 식구 사는 꼴이 꼭 거친 파도 위에 쪽배 같았습니다.
공장 여공 월급으로는 입에 풀칠하기도 빠듯했으니 아이들 공부는커녕 밥 먹이기도 힘들었죠. 주변에서는 여자 혼자 애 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드냐며 제가 해서 기댈 언덕이라도 만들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겁이 났습니다. 제가 새어머니 밑에서 겪은 서름을 내 새끼들에게 물려줄까봐 죽어도 재가는 싫었습니다. 그 길이 아니라면 남은 건 제 몸뚱어리 하나뿐이었지요. 가정을 지키기 위해 낮에는 공장에 나가고 밤에는 부업을 뛰었습니다. 부른 일 마른 일 가리지 않았어요. 시장 바닥에서 남의 짐을 나르기도 하고 식당 뒷방에서 산더미 같은 설거지도 했고 나중에는 공사판에 나가 벽돌까지 날랐습니다. 현장 반장님들은 저를 보고 철의 여인이라 불렀지만 그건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악으로 버틴 것뿐이었습니다. 매일 저녁 육 시에 퇴근하면 곧장 아르바이트를 하러 달려가 밤 십 시까지 쉴 새 없이 몸을 놀렸습니다. 그렇게 하루에 삼, 오만 원, 한 달이면 사십, 오십만 원 정도를 더 벌어 간신히 생활비를 메꿨습니다. 몸은 부서질 것 같았지만 아이들이 배를 참지 않고 학교에 다닐 수 있다는 생각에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을 번듯하게 키워 직장 잡고 결혼까지 시키고 나니 이제야 숨통이 좀 트이는 것 같더군요. 저도 드디어 정년퇴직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매달 나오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비록 삼십, 사십만 원 남짓한 푼돈이었지만 혼자 입에 풀칠하기에는 그럭저럭 견딜만 했습니다. 젊은 날 아이들 때문에 죽을 힘을 다해 버텼으니 은퇴 후에는 망가진 몸이나 추스르며 살 생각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쉼없이 일한 탓에 제 몸은 종합병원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뼈마디가 쑤시고 허리는 툭하면 굳어서 펴지지도 않고 신발끈 묶으려 쭈그리는 것조차 고역이었죠. 다행히 은퇴하고 좀 쉬니 허리 통증도 덜하고 얼굴색도 조금씩 돌아오는 듯 했습니다. 이제야 좀 편안한 노후를 즐기나 싶었는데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머니, 저희 둘 다 맞벌이하느라 매일 전쟁이에요. 집안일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들의 말투는 강압적이지는 않았지만 당연하다는 듯한 뉘앙스가 섞여 있었습니다. 마치 엄마인 제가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건 천륜이라는 듯이 말이죠. 속으로 한숨을 삼켰지만 결국 알겠다고 대답하고 말았습니다. 애미된 도리로 자식이 힘들다는데 어떻게 거절하겠습니까? 다음 날부터 저는 아들 집으로 출근을 시작했습니다.
새벽 육 시 반에 집을 나서 버스를 타고 아들 집에 도착하면 문을 열자마자 정신없이 움직여야 했습니다. 아침상 차리고 아들 며느리 출근시키고 나면 빨래며 청소며 집안을 뒤집어 엎고 시장 봐서 저녁까지 해놔야 했지요. 저녁 육 시가 넘어서야 파김치가 된 몸을 이끌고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건 뭐 다시 옛날 그 고단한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다른 게 있다면 예전엔 먹고 살려고 돈이라도 벌었지. 이번엔 아들네를 위한 무보수 파출부 노릇이라는 점이었죠. 심지어 장보는 비용도 제 주머니에서 나갔습니다. 아들 며느리가 생활비 보태라며 돈 한 푼 주는 법이 없었거든요. 신혼부부라 대출금 갚느라 빠듯하겠거니 한 달에 나가는 이자만 해도 백만 원 돈 될 텐데 부모가 좀 돕자. 어차피 내 새끼 입에 들어가는 건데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제가 좀 힘들어도 자식들이 잘 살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끝이 보이지 않는 가시밭길이었습니다. 일 년 뒤 손자가 태어나면서 제 삶은 완전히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그나마 밤에는 집에 가서 쉴 수 있었던 생활마저 끝장이 났으니까요. 낮에는 갓난쟁이 돌보느라 빨래에 청소에 밥까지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야 했습니다. 저녁에 일과를 마치고 집에 좀 가려나 싶으면 아들 내외가 붙잡았습니다. 어머니, 애가 밤마다 깨서 우유 달라고 보채는데 저희는 내일 출근해야 하잖아요. 어머니가 데리고 주무시면 안 돼요? 너무나 당당하게 요구하는 통에 싫다는 말 한마디를 못했습니다. 그래, 젊은 것들이 직장 다니며 애 키우기 얼마나 힘들까 싶어 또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 집에 이십사 시간 입주 도우미가 되었습니다. 밤새 젖먹이고 울면 달래고 낮에는 예방주사 맞히러 다니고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제 시간은 단 일 분도 없었습니다. 몸은 점점 망가져갔습니다. 예전엔 쑤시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걷는 것조차 휘청거릴 정도로 기력이 딸렸습니다. 그래도 제가 쓰러지면 이 집안이 엉망이 될까봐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그렇게 밤낮 없이 갈아 넣은 세월이 꼬박 육 년. 손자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나서야 저는 비로소 해방되어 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제 방은 먼지가 뽀얗게 앉아있고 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났습니다. 마치 주인을 잃은 집 같더군요. 침대에 걸터 앉으니 홀가분하면서도 왠지 모를 서러움이 밀려왔습니다. 집은 그대로인데 지난 육 년 동안 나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산 건가 싶어서요. 이제 정말 좀 쉬나 싶었는데 집에 온 지 두 달도 채 안 되어 이번엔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나 좀 도와줘.
시어머니 성격이 너무 괴팍해서 도저히 못 참겠어. 그래서 애 시댁에서 데려왔는데 봐줄 사람이 없어. 엄마가 외할머니인데 나 몰라라 할 거 아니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손자 키우느라 진을 다 뺐는데 이제는 외손자라니요. 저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이제 너무 늙고 병들어서 애 볼 기운이 없다라고요. 그런데 채 말이 끝나기도 전에 수화기 너머로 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엄마는 너무해. 오빠네 애는 그렇게 오래 봐줬으면서 왜 내 자식은 안 봐줘? 아들만 자식이고 딸은 남이야. 엄마 진짜 편애하는구나. 기가 막혔습니다. 편애라니요. 그동안 남매 차별 없이 키우려고 얼마나 애썼는데 손자 봐줄 때도 군말 없이 희생했는데 이제 몸이 부서질 것 같아 못하겠다는 게 어떻게 죄가 됩니까? 하지만 딸년이 서럽게 우는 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약해져서 독하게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알았다. 짐 챙겨서 내일 갈게. 결국 저는 또 짐을 쌌습니다. 외손자는 친손자보다 더했습니다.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는 천방지축이라 쫓아다니느라 혼이 쏙 빠졌습니다. 아직 걸음마도 서툰 두 살배기가 툭하면 넘어져 무릎이 깨지고 얼굴을 긁히니 잠시도 눈을 뗄 수가 없었죠. 무엇보다 저를 힘들게 한 건 딸과 사위의 태도였습니다. 애를 맡겼으면 고마워해야 할 텐데 아이 몸에 작은 생채기라도 나면 바로 원망이 날아왔습니다. 엄마, 애 좀 잘 보지 그랬어. 손자 볼 때보다 더 서러웠습니다. 딸 부부는 아이를 상전 모시듯 하며 밥 먹을 때도 거들 때도 과잉 보호를 했는데 그 모든 부담이 제게 전가되었습니다. 혹여나 애가 다치면 제가 죄인이 된 것 같아 저는 하루 종일 아이 꽁무니만 쫓아다녀야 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지만 퇴근하고 돌아올 딸 내외를 위해 저녁상까지 차려내야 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힘들다는 걸 전혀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친정엄마니까 외할머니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로 여겼죠. 장보는 비용이며 생활비도 여전히 제 쌈짓돈에서 나갔습니다. 딸은 제가 아들네 봐줄 때도 그랬을 테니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늙은 어미의 뼈를 깎아 먹고 있다는 건 꿈에도 모르는 채 말입니다. 그렇게 또 몇 년을 버텼습니다. 외손자가 다섯 살 되던 해 결국 탈이 나고 말았습니다. 고혈압 약을 챙겨 먹을 새도 없이 바쁘게 지내다 보니 몸이 한계에 다다른 겁니다. 바닥에 떨어진 장난감을 주우려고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서는데 눈앞이 핑 돌더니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듯 캄캄해졌습니다. 다행히 주말이라 딸 부부가 집에 있어 급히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뇌출혈이었습니다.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선생님, 수술비가 얼마나 들까요? 딸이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본인 부담금만 대략 오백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 의사의 말에 딸의 얼굴이 굳어지더니 사위를 쳐다보며 난감해했습니다. 결국 딸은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빠, 엄마 쓰러져서 수술해야 한대. 병원비 오백만 원 필요하다는데 오빠가 좀 붙여줘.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아들의 짜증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가 돈이 어디에 있어? 네가 일단 좀 해결해라. 딸이 발끈했습니다. 오빠가 장남이잖아. 엄마가 오빠한테 해준 게 얼만데 어떻게 나 몰라라 해. 나도 대출금에 애 학원비에 죽겠다. 돈 나올 구멍이 없는데 어떡하라고. 아들은 매정하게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딸은 분통을 터뜨렸지만 당장 엄마가 죽게 생겼으니 어쩌겠습니까? 결국 아이 피아노 사주려고 모아둔 적금을 깨서 수술비를 냈습니다. 수술 후 정신이 돌아왔을 때 딸이 제게 처음 건넨 말은 엄마 괜찮아 가 아니었습니다. 엄마, 통장 어디 있어? 아직 마취가 덜 깨 몽롱한 저에게 딸이 다그쳤습니다. 수술비 내가 피아노 살 돈 깬 거야. 엄마 돈 있으면 얼른 줘. 나 그거 채워놔야 해. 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내용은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내가 죽다 살아난 것보다 자기 돈 오백만 원이 더 급한 겁니다. 저는 씁쓸하게 웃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자식들에게 저는 그저 짐짝이자 책임일 뿐이었습니다. 쉰 목소리로 엄마 모아둔 돈 없다. 매달 나오는 연금 너희들 반찬값 대느라 다 썼잖니? 라고 하자 딸의 표정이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말도 안 돼. 오빠 결혼할 땐 목돈 줬으면서 정말 한 푼도 없어? 혹시 몰래 오빠 다 준 거 아니야? 가슴이 턱 막히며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너 그게 무슨 소리냐? 내 연금 털어서 내 조카 키우고 내 자식 키우고 파출부 노릇하며 다 썼는데 이제 와서 내가 오빠만 챙겼다고? 제가 부들부들 떨며 화를 내자 딸은 그제야 입을 다물고 챈 토라져서 나가버렸습니다. 열흘간 입원해 있는 동안 저는 천장만 바라보며 텅 빈 가슴을 달래야 했습니다. 아들 내외는 딱 한 번 찾아왔습니다. 그것도 시장 떨이로 산 듯한 멍들고 시들시들한 사과 한 봉지를 들고서요. 어머니, 과일 좀 드세요. 몸에 좋대요. 아들은 영혼 없는 말투로 건네고는 제 안색을 살피지도 않은 채 십 분 만에 엉덩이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푹 쉬세요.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시고요. 그게 끝이었습니다.
그 뒤로 퇴원할 때까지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습니다. 병실 문은 야속하리만치 조용했습니다. 저는 지난 세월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도대체 나는 무엇을 위해 내 인생을 갈아 넣었나. 자식들은 내 희생을 뜯어먹으려 혈안이 되어 있었지만 정작 내가 쓰러지니 십 분 앉아있는 것조차 아까워하는구나. 내 모든 걸 바친 대가가 고작 싸구려 사과 몇 알과 병원비 독촉이라니. 퇴원하던 날 딸은 가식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집은 애 때문에 시끄러우니까 엄마 집 가서 조용히 요양하는 게 낫겠어. 그게 회복도 빠를 거야. 집에 저를 돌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걸 뻔히 알면서 갓 수술한 노인을 혼자 두겠다는 겁니다. 그저 귀찮은 짐을 덜어내려는 속셈이었죠. 텅 빈 집에 돌아오니 눅눅한 냄새가 저를 반겼습니다. 먼지 쌓인 식탁을 보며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물 한 잔 끓여 마실 기운도 없는데 혼자서 밥해 먹고 약 챙겨 먹을 일이 막막했습니다. 그나마 옆집 최 여사님이 사정을 알고 매일 국이라도 한 그릇씩 가져다 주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굶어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저보다 나이도 많은 양반이 혀를 차며 말하더군요. 칭짐, 늙으면 돈 없는 것보다 서러운 게 자식 없는 거라지만 자식 있어도 무자식이 상팔자라니까. 그 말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평생 자식 농사 하나 바라보고 살았는데 정작 내가 기댈 곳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이웃집 할머니뿐이라니. 병마가 저를 확실히 깨우쳐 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짓이 자식에게 내 노후를 올인하는 것이란 걸요. 젊은 날 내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었던 그 자식들이 이제는 늙은 어미에게 따뜻한 국물 한 모금 떠주는 걸 아까워합니다. 이제 남은 생은 저를 위해 살 겁니다. 아껴둔 힘으로 내 몸 하나 건사하다가 정말 움직이지 못할 때가 오더라도 더 이상 자식에게 손 벌리지 않으렵니다. 늙으면 믿을 건 결국 내 자신과 내 주머니 속의 돈뿐이라는 걸 뼈저리게 알았으니까요. 박 여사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현실적인 교훈을 던져줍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평생을 자식에게 헌신하지만 정작 늙고 병들면 짐 취급을 받습니다. 자신의 노후 자금까지 탈탈 털어 손주를 키워줬지만 돌아온 건 냉대와 책임 전가뿐이었습니다. 이 사연은 몇 가지 뼈아픈 진실을 보여줍니다.
첫째, 가족 간의 책임이 불공평하다는 점입니다. 부모는 무조건 희생하고 자식은 당연하게 받기만 합니다. 둘째, 효도에는 조건이 붙는다는 겁니다. 부모가 노동력이 있을 땐 필요한 존재지만 병들면 부담스러운 존재가 됩니다. 셋째, 부모가 스스로를 지킬 방패를 마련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자식만 믿고 노후 대비를 하지 않은 것이 가장 큰 패착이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일방적인 희생, 과연 옳은 것일까요? 박 여사님의 눈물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자식 사랑에도 선이 필요하다고, 내 노후를 지킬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남겨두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자녀분들께도 묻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건강할 때만 부모입니까? 늙고 병든 부모를 외면하는 것이 당신들이 배운 사랑입니까? 부모님의 시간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짧습니다. 그분들이 병석에 눕고 나서야 후회한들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오늘 박 여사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기를 바랍니다. 자식이든 부모든 이제는 서로에 대한 맹목적인 기대나 희생보다는 현명한 거리 두기와 각자의 삶을 책임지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인생 후반전을 지혜롭게 준비해보세요.